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리제 다육맘입니다. 밖에 바람이 많이 불고 있는데요. 보이시는지요? 바람이 많이 불고 비가 오고 그러고 있는 상황입니다. 점심시간을 맞이해서 잠깐 키핑장에 지금 둘러보았습니다. 흑법사 종류 이렇게 합식해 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제가 다시 식재를 해 두었는데요. 이 식재한 다음에 물 아직 주지 않은 상황이고 얼굴을 좀 많이 이렇게 줄이는 상황이어서 분갈이를 다시 해주었답니다. 뿌리에 이제 물론 여름이라서 얼굴을 많이 줄이는 부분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많이 힘들어하는 거죠. 그래도 너무 많이 얼굴이 지금 줄은 상태여서 이 정도였는데 지금 이렇게 얼굴이 이렇게 작아진 상황이라서요. 이렇게 긴 농분에다가 분갈이를 다시 해서 이렇게 두었습니다. 얼굴이 물을 전혀 주지 않은 상황이라서 얼굴에 지금 먼지가 좀 묻어서 제가 스프레이를 해 주었고요. 당임금이 아이고 그냥 그 날개를 <laughs> 나비가 날개를 활짝 펴고 있는 것처럼 굉장히 색감도 울긋불긋 또 뽀샤시한 백분을 두르고 이렇게 이쁘게 있네요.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이쪽으로 봐도 이쁘고 이쪽으로 봐도 이쁘고 <laughs> 너무 이뻐요. 지금 워터메리는 색깔을 <laughs> 물을 또 저번에 주었더니 색감을 회복을 못하고 있어요. 좀 분홍빛으로 약간 들어가다 다시 노란빛으로 돌아와 버렸어요. 붉은 빛으로 들기를 기대를 하고 있는데 쉽지가 않네요. 여기 지금 물이 조금 아이들이 더 빠지는 그런 계절이죠. 머니메이커 금인데요. 굉장히 통통하고 이렇게 금기 가해로 이렇게 붉은 라인, 분홍 라인이 이렇게 생기면서 또글또글 따글따글한 느낌? 굉장히 고급져 보이고 이뻤는데 이 아이도 좀 색감이 약간 빠졌어요. 약간. 그래서 그 영롱한 그런 빛감이 조금 없어지긴 했는데요. 그래도 여전히 아주 이쁩니다. 작은 자구들까지도 또랑또랑 해가지고 이쁘죠. 나름대로 수형이 갖춰지고 모형이 잎장들의 그런 하나하나 또 전체 모형들이 굉장히 이뻐 보입니다.
꽃이 피었네요. 공작환이라는 선장과 다육인 것 같아요. 이 공작환이요. 근데 이렇게 꽃이 굉장히 자주 올라와요. 이 친구가 1년에 한 번 올라오는 게 아니라 자주 올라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 친구도 제가 저번에 저면 관수를 해 주었었고요. 꽃이 굉장히 귀엽죠. 노란색으로, 노란 빛감의 귀여운 꽃들이 지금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 공작환의 모습이었고요. 저번에 저면 관수한 친구들, 여기 실버픽의 초코라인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귀엽죠? <laughs> 그 다음에 여기 블루엘프 다들 무사히 무사히 있습니다. 일주일 동안이나 저면 관수를 해줬기 때문에 약간 걱정이 됐었는데요. 무사히 잘 지금 다져지고 있답니다. <laughs> 저면을 했지만, 이 저면을 아주 길게 했어요. 일주일 동안 했지만 건강하게 지금 잘 여름을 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뿌리에 상처가 없다면, 크게 뭐 상처가 없다면 저면을 오래 해도 크게 지장은 없는 듯 해요. 그렇다고 이 시기에 물을 이렇게 주는 부분을 주의를 하지 않으면 또 훅 떠나는 그런 상황이 생길 수 있으니까요. 되도록이면 이 계절에는 조금 물 관리를 잘하고 통풍도 좀 잘해서 아이들 관리를 잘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은파에 꽃이 없습니다. 은파의 꽃을 이렇게 제가 제거를 해줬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대가 남았는데요. 이 대가 좀 상처처럼, 큰 상처처럼 지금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그래도 이 잎장들 또 이렇게 활성화되고 그러면 굉장히 이쁜 모습도 유지해 줄 건데요. 아무튼 앞으로도 또 잎장들이 또 풍성해지면서 벽분도 많이 두르고 라인도 조금 더 붉게 이렇게 들이면서 이뻐졌으면 합니다. 전체적으로 크게 이상은 없는데요. 제가 지금 분갈이를 2년 이상 안 해준 친구들은 분갈이를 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이제 얼굴이 사이즈가 변함이 없이 계속 똑같은 친구들 아니면 줄어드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 친구들은 제가 계속 분갈이를 해주고 있답니다. 여름이어도요. 왜 그러냐면 그 상태로 두면 얼굴이 계속 작아지고 결국에는 조금 힘들어지는 경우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분갈이를 한다고 이제 제가 분리를 시켜보죠. 이제 분리를 시켜줘 보면 뿌리가 여지없이 상황이 조금 안 좋아요. 깍지벌레가 있다든지 아니면 뿌리가 좀 고사가 되는 그런 상황들이 조금 있어서 건강하게 또 이뻐지는 그런 모습들이 많이 줄어드는 그런 상황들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분갈이를 여름에도 그런 친구들은 골라서 좀 해주고 있답니다. 그래서 대체적으로 건강하게 유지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스타를 제가 이렇게 합식을 해놨는데요. 이제 물도 주고 막 그러니까 파릇파릇한 기, 요즘은 이렇게 물이 빠져서 파릇파릇한 기가 더 돌죠. 그래도 건강해 보입니다. 이쁜 모습이고요. 칸테도 굉장히 힘들어 했었는데요. 여기 이쪽에 보니까 뭔가 조금 저번에 칸테 얼굴 위로 이쪽에 음파의 꽃 망울에서 뭔가 그 꿀 같은 그런 물체, 물방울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게 이제 떨어졌었는데 이쪽에 묻었었는데 조금 안 좋은 것 같아요. 가위밥을 내서 이 잎장이 저절로 이제 떨어지게끔 해야 될 것 같아요. 칸테 굉장히 신비스럽고 깨끗한 그런 얼굴을 가진, 백분을 두르고 아주 이쁜, 고급진 그런 모습의 칸테이죠. 노우 백금도 이런 느낌이 좀 비슷한데, 이 친구는 노우 백금이 아니죠. 레몬노즈금인데 이렇게 이제 잎장 가위가 조금씩 상한 것들은 곧 정리가 될 것 같아요. 이 친구도 굉장히 지금 저번 주에 물을 주었는데요. 짱짱하니 아주 이쁩니다. 앞모습 분과 아주 잘 어울리죠? 사랑스럽고 이뻐요.
피치캔디였던 것 같아요. 아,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신비롭고 이쁘죠? 아, 얼굴이 너무 이쁩니다. 너무 이뻐요. <laughs> 지금 밖에는 바람이 많이 많이 불고 있답니다. 이렇게 바람이 막 불고 있어요. 그래도 이렇게 키핑장에 있는 아이들을 안전하게 있을 수 있어서 감사하지요. 오늘 또 여러분과 함께 우리 아이들을 보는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행복한 시간들 보내시고요. 다음에 뵐게요.